오, 재밌습니다. 마케팅을 주로 하셨다더니 글도 참 잘 쓰시는군요. 응? 리처드 개리엇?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곰사장입니다. 북극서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 말이나 해볼 책은 켈리 제라디의 우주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님의 추천이 있었죠. 민간우주비행시대가 열렸다며 우주시대와 민간우주비행시대를 쉽게 알려주는 좋은 책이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다누리 발사의 성공에 힘입어 우리나라도 우주탐험에 한 발짝 더 나아간 지금 시기적절하게 추천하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고 싶은 별점은 세 개! 이 책의 강점은 미국과 소련의 냉전 당시 경쟁적으로 발전한 우주산업의 시작에서부터 현재 민간주도로 발전하고 있는 우주산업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왜 이렇게 발전을 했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민간주도 우주산업의 발전 형태는 저자의 경험과 함께 녹이고 있어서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주산업의 전반적인 개요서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비공학도이지만 우주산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도 저자의 발자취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도 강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영화를 전공하며 스토리텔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저자는 자신의 이력에 스토리를 녹여내는데 상당한 강점과 자신감을 보입니다. 탁월한 번역의 힘도 있었겠지만 눈길을 이끄는 문장과 구조가 많아서 자신을 어필해야 할 문서를 많이 써야 하실 사회초년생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럼 또 책에 대한 아무 말을 시작하기 전에 표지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실제로 보시면 사진보다 더 예쁩니다. 회색 바탕에 흰색을 깔고 노란색으로 강조한 배합이 정말 어울려요. 원서 표지를 찾아봤는데 이렇게 표지를 바꿔서 디자인해주신 디자이너님이 계신 곳으로 감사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원서의 표지가 뭘 말하고 싶은지는 알겠지만 한국판 표지가 정말 딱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네요. 책의 내용은 단순하고 주제의식도 뚜렷합니다. 우주탐사에 관한 역사 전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인류의 우주탐사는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 그 분량이 많진 않아요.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지구 궤도를 도는 최초의 인공위성을 쏘아 올립니다. 미국은 소련의 우주공학 능력에 공포심을 가지고 그 즉시 나사를 설립하지요. 나사를 기반으로 미국은 우주비행선, 달 탐사선을 성공시키지만 그 이후로는 냉전시대의 종식과 지구 속 인간의 생존에 좀 더 집중하자는 패러다임으로 바뀌어 국가 주도의 우주공학은 큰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우주로의 진출이냐 지금 굶는 사람들에 대한 복지냐를 두고 전쟁의 종료와 소련의 몰락, 달 착륙 성공이라는 방점까지 찍힌 시점에 나라의 재산을, 그것도 큰 돈과 많은 시간을 우주 진출을 위해 쓴다는 게 쉽진 않았겠죠. 그리고 이후에는 일단 돈이 많은 민간인과 회사의 주도로 우주공학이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 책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저자의 경험담입니다. 우주공학을 전공하지 않고 영화를 전공으로 했던 저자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떤 사람과 회사들을 통해 우주산업에 종사하게 됐는지를 자세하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구에서 우주와 비슷한 환경을 찾아 훈련하는 이야기는 정말 재미있었어요. 하와이, 유타, 텍사스의 사막, 남극의 외진 지역과 수중시설에서 우주여행에 가까운 환경을 만들어 놓고 우주에 나가기 전 일상생활을 훈련을 한다는 설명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실제로 나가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하는 건 당연할 텐데 이렇게 직접 설명을 들으니까 저 역시 우주여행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느낌이 있었어요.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생생한 경험담으로 조금 더 쉽게 우주를 떠올릴 순 있었지만 저자의 행보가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건 아닙니다. 열정적으로 일했고 좋은 멘토를 얻었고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죠. 노력한다고 해서 쉽게 누구나에게 주어지는 환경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저자는 선례가 되어줍니다. 많은 비전공자들이 저자를 보고 우주에 관심을 가지고 따라간다면 좀 더 우주 진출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아질 수 있겠죠. 저자가 계속 주장하는 바도 이런 맥락입니다. 우주로 나아가는 문턱을 계속해서 낮추고 싶다고 주장하죠. 우주 진출의 장벽을 계속 낮추어 많은 사람들이, 아니 누구나가 우주로 나갈 수 있어야 한다고요. 이전에는 전문 교육을 받은 사람들만이 우주로 나갈 수 있었다면 이제는 돈이 많다면 우주를 나갈 기회를 살 수 있게 됐고 앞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우주로 나갈 수 있을 거라고요. 저자의 발자취 역시 모두가 쉽게 따라갈 수 있는 길은 아니지만 우주에 대한 열정만으로 비전공자가 우주여행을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믿게 됩니다. 우주 탐험의 역사는 재미있었고 저자의 도전 이야기는 한창 몰입해서 읽고 있었습니다. 리처드 게리엇의 이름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세상에, 책을 읽고 아무 이야기나 할 거라고 말씀드리긴 하지만 로드 브리티시 경의 이야기를 우주책을 읽고 하게 될 줄이야. 리처드 게리엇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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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게임 개발자였습니다. 울티마라고 롤플레잉 게임이라는 장르를 새로 쓴 게임이 있는데요. 그런 역사를 만들어낸 대단한 개발자죠. 이천일 년 엔씨소프트가 리처드 게리엇을 영입합니다. 네, 리니지를 개발한 그 엔씨소프트요. 백오십억 원으로 리처드를 영입하는데요. 이때 이승엽 선수가 국내 최고 타자로 인정받은 연봉이 삼억이었으니 얼마나 큰 몸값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리처드 게리엇은 엔씨에 들어와서 태뷸라라사라는 게임을 제작하지만 그 게임은 정말 정말 처참하게 망하고 맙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만 일 년 남짓 서비스를 하고 국내에선 발매도 못하고 게임이 종료됐어요. 개발기간 약 오 년, 개발비는 약 일천억 원이 들었다고 하는데 게임이 아주 망해버렸으니 엔씨소프트 입장에선 무척 화가 났겠죠. 엔씨소프트는 리처드 게리엇이 자진퇴사를 하게 됐다고 기사를 내며 그를 퇴사 처리시킵니다. 하지만 리처드 게리엇은 그의 퇴사에 관해 소송을 겁니다. 자신은 퇴사를 원치 않았다는 거죠. 게리엇이 받은 엔씨소프트의 스톡 옵션은 해고냐 자진퇴사냐에 따라 처분할 수 있는 가치가 달랐어요. 그래서 게리엇은 엔씨소프트를 상대로 소송, 엔씨소프트는 약 삼백육십억 원을 게리엇에게 배상하게 됩니다. 그가 받았던 주식까지 치면 거의 오백억 원 가까운 돈을 엔씨에게 받아낸 거죠. 엔씨가 이때 게리엇과 조금만 더 여유를 두고 장기적으로 게임을 만들었다면 지금보다 좀 더 괜찮은 좋은 게임들을 만들었을까요? 뭐 아무튼 게리엇은 이렇게 받은 돈으로 우주여행도 다녀오시고 무중력 비행회사도 차리시고 민간 우주산업에서 멘토로 활동도 하시고 본인의 꿈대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일 세대 천재 개발자가 시간이 지나 감을 잃은 것 빼곤 저 사건에서 게리엇이 크게 욕을 먹을 일은 없지만 그래도 게임업계의 입지적인 사람의 행보로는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고 그 덕에 우리나라에선 우주먹튀라는 별명도 붙었는데요. 저도 이 뉴스 이후로는 게리엇을 잊고 살다가 이렇게 다시 책에서 만나니 뭔가 반가운 느낌이 있네요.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후배를 양성하며 행복하게 살고 계셨군요. 우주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스타워즈를 보면서 우주로 나가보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도 아주 어릴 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 책을 읽고선 조금만 있으면 저도 우주에 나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니까 뭔가 가슴 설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자는 우리 모두가 우주 탐험가가 선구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많이 비싸고 많이 어렵긴 하지요. 하지만 이제 곧 모두가 탐험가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믿음을 주는 책이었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